이른 아침 또다시 안장 위에 올라갑니다.
네, 안녕. 오랜만이야, 필수. 자경아!
같이 살을 빼자고 모인 친구들인데요.
소연아.
각자의 안부를 묻습니다. 오늘 향하는 곳은 근처의 부모산.
아, 사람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서 세웠더니 이게 이 소리였어.
내리막이 무서웠지만 동생의 조언으로 성공합니다.
여기? 했다, 했다. 좋아, 좋아, 좋아. 아! 아자, 아자, 아자. 야, 찍어줄게. 한 번 더 해봐. 아자! 와! 아.
형 100kg예요?
안녕하세요.
산에 있는 절에서 고양이를 돌봐주십니다.
쟤는 왜 이렇게 커, 고양이가?
고양이랑 놀다 보니 같이 온 일행이 없습니다.
<laughs> 야, 내가 저기 내려온 거야, 서연아, 지금? 와, 미쳤다. 나 지금 내가 여기 내려왔어? <laughs>
다음날 같이 탄 형님이 자전거 페달을 주신다고 합니다.
어떻게 할인해요? 어떻게?
아니요, 광만.
<laughs> 감사합니다, 형.
아니 그냥 XT가 아니더라고.
네.
근데 쓸만은 할 거야.
그니까요. 아니, 있으면은.
광만 XT.
페달도 주시고 사과도 주셨어요. <laughs> 자, 이제 지니바이크로 페달 달러 갑니다.
페달을 장착하러 왔습니다.
보이죠? <laughs> 놀라움을 감출 수가 없다, 진짜. <laughs> 진짜 대박이다.
오, 이게 아마 오늘 제가 받을 신발인 것 같은데?
여자친구에게 생일 선물로 받은 신발입니다.
와우. 이 안에 미쉐린이 써있네.
이젠 페달을 장착할 차례인데요.
아, 문 열리니까 시원하다. 아, 시원하다. 열 봐. 태희 형님이 주셨어.
540, 540.
540?
응.
이게 105 같은 건가? 그러면은?
그쯤 되지.
네, 약간 105급 정도 되는 MTB cleat.
이렇게 양쪽 다 낄 수 있어.
아, 그럼, 아, 양쪽이 되는구나.
나도, MTB cleat 처음이야? 어,
사이클은 한쪽만 낄 수 있는데 MTB는 양쪽 낄 수 있는 거네.
그지? 양쪽 다. 그런 데는 괜찮아?
이런데 딱 맞네. 아예 딱 맞아 그냥.
어.
MTB cleat은 어떤 느낌인지 한번 타고 와볼게요. 어떻게 끼는지도 모르겠다. 이거 어떻게 끼는 거야? 어디지? <laughs> 됐다.
클릿을 끼우는 것조차 어려웠습니다.
와, 근데 cleat이 진짜 쉽게 빠진다. cleat을 끼고 빼는 거는 사이클 탔던 분들이라면은 꽤 어렵지 않게 끌 수 있을 것 같아요. 툭 하면 빠져버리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
이제 내일을 기약하며 집으로 돌아갑니다.
네, MTB 이제 5일차예요. 5일차.
클릿 페달로는 처음 나서는 라이딩입니다. 넘어지고 넘어지고 또 넘어졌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